하푸하푸. 날씨 좋아, 그지? 근데 넌 뭐 할 거야?
나 먹을 거야.
으앙! 나 진짜 먹을 거야?
응, 먹어 치울 거야.
으앙! 하지만 나 생각보다 맛없다.
네 친구들은 맛있던데.
으앙! 나 지금 먹을 거야?
아니.
지금은 배불러서 안 먹을 거야.
야호!
그럼 난 가볼게.
배 꺼지면 잡아먹을 거야.
으앙!
지금 먹어버린다.
으앙! 하푸하푸. 배고파?
아직.
아직.
다행이다.
배고픈 것 같기도 하고.
아니야.
그러지 말고 우리 놀자.
우리 같이 놀자.
놀아?
신나게 뛰어다니며 놀다 보면 배고픈 생각이 없어질 거야.
맞아.
응. 넌 다리가 없어서 못 뛰잖아.
나빠! 나 뛰는 거 엄청 잘하거든. 야, 봐봐, 엄청 빠르지? 한 바퀴 돌고 올 테니까 기다려.
자꾸 도망치려고 한다 너.
똑똑해.
하푸하푸.
먹을 거야.
맛있게 먹어.
아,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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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넌 누구야?
누구긴 누구야?
누구야?
펭귄 처음 와?
응, 처음 봐.
응, 처음 봐.
나도. 나도 니들 처음 보거든.
흥.
난 집에 가야 하니 니들끼리 놀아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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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넌 디저트로 먹을 거야.
젠장.
젠장.
부당해. 하푸하푸. 아우, 보자 보자 하니까 진짜.
뭐?
뭐?
너네가 어떤 펭귄인지 몰라서 이러는 거지 지금. 난 무서운 펭귄이야. 이래봬도 우리 동네 대빵이라고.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?
응, 잘해.
어우야 말라지. 싸우지 마.
이제 너 먹어 치울 거야.
으아, 나 진짜 먹을 거야?
물론.
이게 귀여운데 먹을 거야?
물론.
으아, 아파. 아프잖아.
미안해.
미안해.
아프지 않게 먹어야 돼.
응.
응.
기분 나빠. 하푸하푸.
귀여워.
배불러. 잊었어?
시끄러.
저기.
시끄럽대도. 배고파.
난 배부른데.
먹어야.
먹거야.
배고파.
먹을 거죠.
조개라도 먹을래?
자.
살이 덜 차서 부족해 부족해.
내 살 많아.
이거 다 덜빨이야.